국내에 계신 외국인들이 쉽고 안전하게 선불폰을 개통하는 방법을 핵심만 짚어 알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간편하게 개통하셔서 본인 인증, 인터넷 쇼핑, 카카오톡 같은 서비스를 동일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약정과 위약금 없이 저렴한 요금으로 단기든 장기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한데요. 준비물을 체크하시고 가까운 지점을 방문해 개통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준비물은 여권 또는 외국인 등록증과 사용할 핸드폰, 유심비 만원과 첫 달 요금이 필요합니다. 본인 인증을 위해서는 외국인 등록증을 준비하셔야 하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외국인 등록증이 없다면 우선 여권으로 개통하시고 나중에 변경하셔도 됩니다. 여권으로 개통한 선불폰도 통화, 문자, 데이터 그리고 부가 서비스까지 모두 똑같이 사용 가능하니까 걱정 없이 개통하셔도 됩니다. 개통할 핸드폰은 외국에서 사용하던 폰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듀얼심폰은 외국 유심과 개통한 선불 유심을 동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새 핸드폰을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비용 걱정 없이 알뜰하게 개통이 가능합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가까운 센터에 방문하셔서 개통을 하시면 되는데요. 전국 백여 곳의 개통 가능한 센터가 있는 스타통신으로 망설이지 말고 연락주세요. 스타통신에서는 빠르고 안전한 개통을 위해서 고객님 위치와 가장 가까운 저희 센터로 개통 예약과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센터 방문 전 예약을 해야만 개통이 가능한데요. 화면에 보이는 방문 예약증을 발급해드리니 참고해주세요. 개통이 끝나면 다음 달부터는 개통하신 앱에서 잔액조회, 충전 변경 등의 서비스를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외국인 선불폰 개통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문의는 아래 채널이나 전화를 이용해 스타통신으로 편하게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